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삼성화재배 여자조 4강 저우훙위 7단과 최정 9단의 대결인데요. 최정 9단 두 달 전에 황룡사배에서 저우훙위 선수한테 패배를 맛봤습니다. 오늘 설욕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저우훙위 선수고요. 백이 최정 9단입니다. 요즘 최정 9단이 컨디션이 다시 살아나고 있죠. 바둑 내용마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다시 한번 날갯짓을 할 준비를 마쳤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조금 생소한 모양이 나왔는데요. 이곳을 두 칸으로 이렇게 양걸첨 갔죠. 여기서 쉽게 둔다면 이렇게 3-3을 파서 정석 진행할 수 있는데 이 진행 물론 흑이 나쁜 진행은 아닙니다. 선수로 귀를 도려냈잖아요. 하지만 최정 9단의 스타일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이렇게 두텁게 두텁게 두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최정 9단의 스타일 너무도 뻔하기 때문에 저우훙위 선수도 여기를 파고 싶진 않았던 거죠. 변칙 수단을 사용하고요. 날일자로 받을 때 이곳을 달려서 갑니다. 최정 9단 그냥 받아주고 쉽게 쉽게 정리를 해요. 물론 백이 나쁜 진행은 아니지만 일단 저우훙위 선수가 하고 싶은 대로 되긴 했습니다. 좌측 백돌을 공격하면서 여기도 하나 어깨 짚어 놨고요. 실전에 그리고 최정 9단은 우측을 두니까 저우훙위 선수 두 칸을 벌렸어요. 여기서 보통의 진행이라면 이쪽을 붙이는 수인데 최정 선수는 조금 더 확실하게 두고자 합니다. 이곳을 막으면 또 한번 막아서 이제는 백의 귀가 확실해지죠. 만약에 그냥 붙이는 진행을 선택했다면 언제든지 3-3의 맛이 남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한 집을 선택하고요. 그러니까 저우훙위도 막아주지 않죠. 의도대로 두지 않고 이곳을 날일자 갑니다. 이 수가 얼핏 보면 백의 연결을 끊는 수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수비적인 수입니다. 일단 이곳을 들어가는 수를 스스로 없앤 격이죠. 상대방한테 집을 내어주는 대신 흑도 이렇게 튼튼하게 집을 짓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튼튼하게 집을 지을 때 만약에 그냥 집을 짓는다면 백한테 씌움을 당할 수 있지만 먼저 하나 눌러놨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가 있다, 그런 겁니다. 이 수법은 외워두셨다가 한번 안전하게 두고 싶으실 때 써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를 눌러놓고 붙이고 튼튼하게 지키는 데까지 진행됐고요. 그러니까 최정 9단 집으로 가장 큰 자리를 둡니다. 여기서 저우훙위 선수가 아예 붙이고 젖혀서 백 모양을 한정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쉽게 둔다면 당연히 받는 수고요. 이렇게 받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저우훙위 선수의 선택인데 여기를 받진 않을 것 같아요. 이곳을 받으면 이곳 실리가 뺏겨지기 때문에 아마 여기를 막고 이 단수를 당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최정 9단은 이 진행이 싫었던 것 같습니다. 실전에 끊고요.
단수치고 이어가면서 물론 중앙 쪽으로는 악수가 되겠지만 실리를 차지하는 진행을 선택합니다. 최정 9단도 저우훙위 선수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집으로 너무 크게 밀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하지만 이 작전이 최정 9단 이번 바둑 첫 실착이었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지금 흑한테 기회가 왔어요. 아주 두터운 자리가 있는데 여기를 딱 받아갔으면 최정 선수가 깝깝할 수 있었습니다. 좌측을 나가기에는 우측 공격을 당하고요. 우측을 나가기에는 이제는 너무 커집니다. 모양이. 맛보기를 하면서 중앙 쪽을 딱 받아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였는데요. 그냥 공격을 가니까 이 공격은 그래도 백한테 숨통이 조금 트여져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쪽이나 여기로 단수 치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백에 듣는 것을 활용해서 붙이고 끊어가는 싸움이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상식적으로 이렇게 싸워가긴 쉽지 않습니다. 인공지능만 할 수 있는 생각이지 이 흑의 철벽에서 또 한 번 수를 내려간다? 요거 실패했다간 다 잡혀서 바로 바둑을 그르칠 수 있거든요. 떠올리기 쉽지 않은 감각이고요. 최정 9단은 좌측을 두는데 막상 이렇게 백이 들여다봄을 당하니까 생각보다 싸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당연히 이어야 된다고 인공지능은 말하는데요. 여기 이으면 이쪽으로 끊는 수가 너무 보이기 때문에 싸우기가 생각보다 어려워 보여요. 인공지능은 여기까지 살리고 이곳을 밀고 흑이 빈삼각을 유도해서 이렇게 나간다면 지금 양쪽을 타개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흑의 모양도 우그러뜨리고요. 하지만 딱 봐도 양곤마를 만든 모습이기 때문에 흐름을 내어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최정 9단 가볍게 봤는데 이렇게 되니까 우측이 잡히면서 확실히 바둑이 저우훙위 선수 쪽으로 조금 기울게 됩니다. 상변 쪽에 실리를 얻는 판단부터 시작된 최정 9단의 판단 미스가 있었고요. 저우훙위 선수가 물론 공격을 하긴 했지만 뒷맛이 남은 자리였죠. 하지만 우측에서는 완벽하게 응수를 하면서 최정 9단을 상대로 연승을 거둘 수 있는 좋은 형세를 만들어냅니다. 최정 9단도 일단 집으로 따라가고요. 하변 쪽을 차지했어요. 저우훙위 선수가 그러니까 이곳을 단수 쳐서 봤는데 같은 맥락이죠. 아까 여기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쪽으로 두는 수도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뒀는데요. 여기서 최정 9단 붙이고 끊는 수를 발견합니다. 그래도 최정 9단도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나쁜 형세에서도 정확한 수단을 발견하면서 상대방을 가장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최정 9단이 좌측에서 타개를 시도하고요. 저웅이 선수도 정확한 판단합니다. 여기서 이 두 점을 잡아내면서 물론 귀 쪽에 한 점을 내줬지만 선수로 이렇게 잡아내는 선택이 좋았어요. 계속해서 우세를 이어가고 있는 저웅이었는데 여기서 이 붙이고 막은 교환이 서로에게 기회였습니다. 일단 저웅이 선수는 손을 빼는 게 좋았어요. 어디든 손을 빼는 게 좋았고 여길 붙였을 때 최정 9단이 손을 뺐어야 됩니다. 여기를 손 빼더라도 별다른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를 이어봤자 백이 받으면 그만이고 이거 붙여봤자 역시 백이 받아주면 그냥 실리로 끝내기에 불과한 자리였습니다. 이곳을 둘 때 흑이 이어주면 그때 손 빼려고 했던 거지만 저웅이 선수가 눈치를 채고 하변 쪽을 갔고요. 결국 서로에게 기회가 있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형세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저웅이 선수가 승부수를 오히려 감행합니다. 일단 인공지능은 요 정도로만 이렇게 집균형을 맞추더라도 흑이 나쁘지 않다고 말하고 있어요. 흑이 석집 정도 앞서간다고 하는데 오히려 승부수를 갑니다. 저웅이 선수가 형세가 여의치 않다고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정 9단이 우측을 하나 선수하고 이돌 끊어갑니다. 당연히 끊어가서 싸워야겠죠. 지금 바둑이 나쁜데 여기까지 이렇게 당해줄 여력은 없습니다. 끊어가면서 첫 번째 승부처가 발발했어요. 여기서 이곳을 붙였는데 최정 9단의 빈 삼각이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이수를 둘 때 저웅이 선수가 묘수를 발견해야지만 계속해서 우세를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묘수는 바로 여기 나르자를 두고 백이 막으면 젖히고 호구치는 탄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를 받는다면 그때 이런 데를 붙여가는 거였습니다. 그냥 붙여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이 붙임수를 어떻게든 발견을 해서 하변 쪽에 타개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보여드린 모양으로 이렇게 붙여서 둔다면요. 백이 공격하기가 쉽지 않아요. 이런데 젖혀서 계속 공격하기에는 여기까지 막고 찝어가는 순간 너무 땅땅거리면서 살 수가 있죠. 이거 너무 쉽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변화를 깨야 되는데 그 변화를 깨려면 이런 데를 젖혀가야 됩니다. 하지만 이 두 점 가지고는 만족할 수가 없는 형세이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발견했으면 이 바둑 저웅이 선수가 계속해서 리드할 수 있었는데요. 실전에 그냥 뻗어서 두니까 이거는 안형을 없애면서 공격이 가능하죠. 저웅이 선수는 이 돌을 버리면서 두겠다는 이야기인데요. 물론 여기서도 저웅이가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최정 9단이 젖혀가는 수가 인공지능 입장에선 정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갈라가는 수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 수만 발견했으면 저웅이가 이번에도 우세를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런데 받았다가는 바로 끊어서 뚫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곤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여기 받으면 언제든지 이 자리가 선수기 때문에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흑한테 이 자리를 당하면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어딘가 나가야 되는데요. 여기까지 흑이 선수를 딱 해놓고요. 하변 쪽은 다 버린 다음에 이곳을 딱 막는 순간 하변보다 훨씬 큰 우변 쪽 흑 모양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저우훙위 선수가 유리했어요. 저우훙위 선수도 이런 진행을 꿈꿨을 겁니다. 실전 보시면 여기를 붙여서 비슷한 진행을 시도하는데요. 사석작전한다는 그런 생각을 한 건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흑이 한 번 더 받아야 되는 모양이 오면서 최정 9단이 이곳을 먼저 깰 수가 있어진 겁니다. 천지 차이죠. 물론 아까보다 하변 쪽 모양은 조금 쪼그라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이 자리를 당하는 게 너무 컸어요. 이 자리를 당하니까 형세가 순식간에 최정 9단 쪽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최정 9단이 역전에 성공했어요. 다시 뒤로 돌려서 마음 같아선 이렇게 받고 싶지만요. 지금 여기를 두면 이쪽 연결해서 아무 수도 안 나죠. 하지만 백이 이곳을 끊어버리는 순간 수가 납니다. 이어도 이쪽으로 연결하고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이곳으로 나가버리고요. 장문으로 잡아도 이 한 점만 잡으면 백이 연결입니다. 어쩔 수 없이 흑은 이 자리를 받아야 되는 장면으로 선수를 뽑히니까 지금은 백이 역전했어요. 최정 9단의 역전인데요. 여기서 또 한 번의 변화가 생깁니다. 사실 이곳을 밀고 뒀으면 최정 9단이 이 바둑 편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변 쪽을 다 품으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바둑인데 최정 9단의 착각이 있었어요. 이 째는 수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본 겁니다. 밀고 찔러갔어요. 이 찔러간 수가 하마터면 패착이 될 뻔했습니다. 이 수로는 여기를 들여다봐서 두는 수가 정수였습니다. 여기를 들여다보면 흑이 잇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를 이으면요, 백도 이 자리를 끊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로 나가는 거는 흑이 바로 끊기기 때문에 흑도 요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긴 합니다. 이렇게 두고 끼워가는 수가 부분적인 묘수로 보시면 여기를 다 살리려고 했다가는 바둑 바로 역전됩니다. 흑이 여기서 이렇게 메워버리는 순간 수상전이 쉽지가 않아지는 거예요. 그냥 메우자니 먹여치고 단수치고 단수쳐서 다 잡히고요. 그래서 수를 늘리자고 여기를 끊으면 마찬가지로 뒤쪽에서 단수치면 여기는 못 따내는 자리고요. 뒤쪽에서 단수쳐도 이어서 몰아떨구기로 다 잡힙니다. 요거는 큰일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흑도 끼우는 수가 묘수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요. 흑도 꽤 이득을 봤죠. 여기 하변 쪽이 잡히긴 했지만 이 한 점을 어떻게든 잡는 모양을 만들어내면서 그래도 집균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최정 9단이 한 집 유리하다고 합니다. 중앙 쪽을 가긴 했지만 여기 하변 쪽에서 조금 당하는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들여다보는 수가 그나마 정수였는데 실전에 찔러가니까 흑이 기회를 잡습니다. 붙여가는 수가 조금 더 좋다고 하긴 하지만 이 찔러가는 수도 좋은 수입니다. 여기를 둘 때 백의 응수가 없어요. 그냥 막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쪽 뻗는 수와 끊는 수 맛보기로 백이 역시 크게 잡은 거 아니냐. 맨 처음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흑이 이 자리를 먼저 선수하는 수가 있어서 이을 때 쌍립으로 연결하면 여기 끊었다가는 이제 수상전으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아무리 수를 메워도 먼저 잡힐 수밖에 없는 모양이죠. 결국 백이 둘 수 있는 수, 이렇게 쌍립을 하면 이렇게 뒤로 가야 되는데 다 놓고 따야 되고 집도 다 깨졌죠. 이렇게 되면 확실히 바둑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정 9단도 최선의 수를 찾아내요. 나쁜 바둑에서도 이렇게 끼우는 수를 찾아내면서 그나마 위기를 탈출합니다. 끼우고 단수 치니까 흑이 이 자리를 있더라도 단수 치고 이 자리 두면 이 자체 내에서 두 집이 나기 때문에 놓고 따내는 걸 없앴다는 거죠. 물론 하변 쪽에서 집으로 당하긴 했지만 선수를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최정 9단의 하변 쪽 실수가 있으면서 다시 바둑은 저우훙위 선수 쪽으로 역전이 됐고요. 저우훙위가 한 집에서 두 집 정도 앞서가는 바둑입니다. 중앙 쪽 추궁이 아주 중요한 장면인데 여기서 최정 9단이 날일자로 행마를 했거든요. 이 수는 뭐냐면 여기를 하나 받아주면 끊어서 여기 있는 수와 끊는 수 맛보기로 흑이 걸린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두면 연결이 된다, 그런 의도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흑이 이 자리를 받아주면 이제는 이 한 점 헛수가 되는 거죠. 다 잡힙니다. 이렇게 빈축 모양으로 다 잡히게 되는 거예요. 최정 9단의 좋은 수인데 여기서 저우훙위가 묘수를 찾아냈으면 이 바둑은 저우훙위가 계속해서 앞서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의 묘수, 바로 이쪽을 붙임수인데요. 이곳을 붙이면 막아서 뻗어도 젖혀가면 너무 쉽게 요거 안 되는 거 아니냐 할 수가 있습니다. 하변 쪽 흑도 잡혔죠. 그런데 여기서 절묘하게 이곳을 들여다봅니다. 안 받을 수 없죠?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 자리를 두면 얘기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곳을 끊어가야 되는데 단수, 그리고 여기 들여다본 수 때문에 이쪽을 끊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힌 한 수죠. 요렇게 됐으면 저웅이의 승리였습니다. 여기 하변 쪽 붙여놓은 교환이 정말 기가 막힌 교환으로 여기 붙여놓고 들여다봤으면 저웅이 승리였는데 최정 9단이 여기 나를 짜주는 수를 아예 저웅이 생각도 못했었고요. 이 붙이는 수 떠올리기 힘들죠. 실전에 그냥 반발을 가니까 이젠 얘기가 다릅니다. 이렇게 끊어가서 아까는 요 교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끊을 수가 있었으나 지금은 여기 붙이고 뻗으면 이거 받아줄 사람이 없죠. 이거 잡으러 갈 사람 없습니다. 그냥 중앙 다 끊고 잡고 말죠. 실전에 그래서 뒤쪽으로 호구치고 연결이 되니까 중앙 쪽 추궁이 승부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연결되니까 뭐 해볼 곳이 없어졌습니다. 흑이 중앙 쪽에서 어떻게든 득점을 냈어야 되는 장면에서 묘수를 찾지 못하고 최정 9단의 이 나래자수에 당황해서 오히려 깔끔하게 연결시켜준 꼴이 되니까 이 바둑 이길 수가 없어졌어요. 반면 승부까지 차이는 벌어졌고요. 거기다가 최정 9단 좋은 수까지 마지막으로 발견합니다. 여기까지 단수 쳐놓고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좋은 수로 막으면 찔러서 끊을 수가 없죠. 큰 수가 나기 때문에 뒤로 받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잡아버리니까 이 바둑 차이가 벌어집니다. 반면으로도 백이 앞서가는 바둑이 됐어요. 최정 9단이 결국 끝까지 안전하게 마무리하면서 덤에 걸리는 바둑으로 이 바둑 마무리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최정 9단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승부였습니다. 두 달 전에 패배했던 상대였는데 그 상대에게 멋지게 벼르고 있던 복수를 해주면서 통쾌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